네, 정치검찰의 항명 사태가 선을 넘고 있습니다. 검찰도 다른 공무원들과 마찬가지로 공직자의 신분을 갖고 법과 체계에 따라서 국민을 위하여 일하는 조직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검찰은 이 국민을 위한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고 범죄를 예방하며 국민의 안전 보호를 하는 그 본연의 책무는 뒷전이고 마치 정치 권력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집단적으로 권력 투쟁을 하는 정치 결사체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이것은 즉 정당입니다. 즉 일부 소수 신분을 망각한 정치 권력 투쟁을 일삼는 정치 검찰에 의해서 검찰 조직은 검찰당이 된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 검찰당은 윤석열을 내세워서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을 숙주 삼아서 민주당을 비롯한 반대 진영을 탄압하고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어서 마치 나라 꼴이 고려말 무신 정권처럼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급기야는 윤석열은 국민의힘을 검찰당의 숙주로 기생하면서 내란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을 경제위기, 안보위기의 구렁텅이로 빠뜨렸습니다. 검찰은 지금 법치주의 운운하는데 100번 양보해서 그게 설득력을 가지려면 과거에 그들이 왜 김건희 주가 조작 그리고 디올백 뇌물 사건 이런 것들을 무혐의, 기소 포기 이렇게 하면서 수사를 하지 않았는지, 또 윤석열 석방 지휘 때는 왜 침묵을 지켰는지, 그때는 왜 이렇게 집단적으로 목소리를 내지 않았는지 국민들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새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 안전보호를 위해서 일해야 할 검찰 조직이 정치 권력을 위해서 투쟁하는 정치 결사체 검찰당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제 공직자 조직이 권력을 탐하면서 정치 권력 투쟁을 일삼는 그래서 집단적인 항명 사태를 자신들이 필요할 때만 하고 선택적으로 하고 자신들하고 반대, 자신들에게 불리하거나 이럴 때는 또 침묵을 지키는 이런 검찰당의 행태를 우리 당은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과 함께 단호하게 대처할 것입니다.